용서? 그래, 그랬었지. 술에 취해 나를 때리고 내가 울면 테이프로 입을 막아버리고 추운 겨울날 발가벗겨서 차짓한 화장실 맨바닥에 던져버렸었지. 다 참을 수 있었어. 내가 아픈 건 견딜 수 있었어.
동생한테 한 짓은 참을 수도 견딜 수도 없었죠.
넌 태어나선 안 될 놈이었어. 어릴 때 수도 없이 들었던 그 말, 네 놈 때문에 내 인생이 다 망가져버렸다고!
형도 그렇게 생각해요?
왜 나 때문이야? 난 태어난 죄밖에 없어. 나랑 영은이는 당신 같은 사람을 부모로 둔 죄밖에 없다고. 이유도 모른 채 맞았어. 맞은 데가 아파도 울지도 못했어. 울기라도 하면 내 입을 찢어놨으니까. 숨이 넘어가서 죽을 것 같은데 죽지도 못했어. 평생을 괴로워하면서 고통 속에 살았다고. 이제 당신 차례야. 당신은 이 세상에 살아서는 안 될 사람이야.